그것도 참 애매한 부분인데. 근데 그거 두 개 빼면 재미가 없겠죠? <laughs>
가방은 스스로 사신 겁니까? 아니면 선물을 받으신 겁니까?
지금 제가 들고 다니는 그 가방은 제가 당선됐을 때 샀어요. 당선된 다음 날인가 제가 샀어요. 제가 그때 그 전에 들고 다니던 가방이 검은색 가방이었는데 굉장히 보풀 같은 게 많이 나고 많이 낡았었어요. 제 기억에는. 그래서 세월호 가족분들이 가방을 자꾸 바꿔주시겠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죄송하잖아요. 가방 바꿔주시면. 그래서 그냥 제가 빨리 사버리고 제가 새로 가방 샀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
가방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, 뭐 전에도 한번 인터뷰를 하셨던데 뭐가 들어있습니까?
한참 이제 노숙하거나 농성 많이 했을 때는 노숙하거나 농성할 때 필요한 것들도 많이 들어가 있었죠. 예전에 이제 세월호 가족분들하고 같이 다닐 때는 가족분들이 항상 어디든 <laughs> 노숙하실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좀 하고 다니셨어요. 왜냐면은 뭐 행진하다가 경찰에 막히면 바로 거기 앉으시고 이런 일이 많았잖아요. 그리고 그래서 뭐 광화문 거기 앞에서도 막 2박 3일 앉아 계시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서 가족분들도 그런 걸 챙겨 다니고 저도 좀 그런 걸 가방 속에 챙겨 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한동안은 좀 그게 버릇이 돼서 이제 가방에 약간의 뭐 치약 칫솔이라든지 뭐 초콜릿, 사탕 뭐 이런 것들하고 휴대용 배터리나 아주 추울 때 덮을 수 있는 아주 알루미늄 박으로 얇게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가지고 다녔었는데 최근에는 뭐 사실 그렇게 농성할 일이 없다 보니까 주로 책, 노트북, 그 다음에 법률안 공동발의 요청 들어온 거 그런 거라든지 제가 이제 읽어야 될 자료들 그런 거 넣어가지고 갖고 다닙니다.